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한 모발과 탈모 예방에 좋은 음식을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닭고기는 단백질과 콜라겐을 함유하고 있어 머리카락의 강도와 탄력을 유지시켜 주지요. 다음, 계란은 단백질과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머리카락의 성장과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달걀 노른자에는 비타민 A, 비타민 E, 비오틴 등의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두피와 머리카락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검은콩은 단백질, 철분, 아미노산, 비타민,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머리카락의 성장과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녹색 잎채소인데요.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와 같은 녹색 잎채소는 비타민 A, 비타민 C, 철분, 칼슘 등의 영양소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두피와 머리카락의 건강을 촉진합니다. 다음으로 호두, 아몬드, 캐슈너트와 같은 견과류는 비타민 E와 아미노산인 시스테인 등을 함유하고 있어 머리카락을 보호하고 강화하고요. 마지막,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두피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머리카락의 성장과 유지에 중요합니다. 이렇게 건강한 모발과 탈모 예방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을 알아보았습니다. 균형 있는 식단에 이 음식들을 포함시켜 섭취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